롯데 감독님 저 좀 예. 롯데 5월 무승입니다. <laughs> 참나 5월 달에 승리가 없어요, 롯데.
깔끔합니다.
예. 5월 6일입니다. 참고로 5월 6일입니다.
예, 깔끔합니다.
그거 뭐,
예.
예, 뭐 매번 있는 일인데요.
자, LG 8연승 했다고 제가 아는 LG 팬들은 두산전 3연전을 앞두고 1, 2, 3 펀치 나간다고 거의 무슨 11연승을 메이드를 시켜놓은 상태에서 야구를 보시다가 예, 병으로 몇 번
음.
그렇죠.
쓰려주시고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제주도로 피신 가셨어요. 진짜로. 농담 아니고 제주도로 피난 가셨어요. 자, 기아 괜찮았어요. 양현종 선발승 올해 첫 승하고 윌랜드 승 챙기고 야, 기아가 조금 어떻게 뭐 좀 힘을 내나 그랬더니 어린이날 시리즈에 응 아니야 그러면서 다시 작살이 났습니다. 자, 이게 정말로 우연인지 아니면 이게 뭔지 우리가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BJ분 여러분들의 생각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불방맹이. 아까 쟤는 엘로 3이라 그랬거든요.
예. 아니 삼록기 요즘에 삼록기 아닙니까?
방송 들어오기 전에. 예.
예, 삼록기라고.
자, 그러면 이 LG와 롯데 기아의 지금 요맘때의 이 지금 상황이 불방맹이가 생각했을 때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저는 뭐 엘롯기가 과학이다라고 해가지고 저는 뭐 엘롯기보다는 이 하위권 팀에 우리 또 남부리그 또 주제 좀 <laughs> 어긋난 얘기인데 요즘에 그 남부리그 북부리그 나눠가지고 요즘에
사장님, LG와 롯데의 기아가 지금 과학적으로 지금 이게 문제가 있는 건지, 예, 이게 지금
이게 왜 DTD냐고 설명하라고.
아 이게
예, 이게 어떻게 생각하?
헛소리 하지 말고.
일단 이 얘기를 좀 먼저 좀 해달라고요.
과학 알기 전에 국어부터 해야 되지.
사장님, 이 얘기를 좀 먼저
아 예.
DTD가
해달라고요.
예, 그 주제를 그 뭐 제가 요런 거를 좀 다른 거를 좀 준비해 온 것 같은데.
뭐냐고.
사장님,
예, 뭐 우선 한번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른 걸 준비.
사장님, 아니 저희가 그래서 미리 주제를 드리잖아요.
사과하세요.
준비를 좀 해주십사.
예, 예. 아, 예, 엘롯기라고 해가지고 그 LG의 좀 마운드 요런 것도 그렇고 작년 시즌하고 비교하는 거 요런 거를 조금 제가 준비를 좀 해왔는데.
이거 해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해보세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 엘롯기, 예, 엘롯기 뭐 신나는 노래라고 하는데 우선 그 LG가 지금 1, 2, 3 선발 다 내놔놓고 지금 스위패를 당했잖아요. 예, 아, 일단 사과부터 하라고요.
<laughs>
아, 예, 예, 사과드리겠습니다. 예. 아, 내가 오늘 사과 가지고 오자 그랬잖아요, 형. 예.
너 다음 주에 사과 하나 갖고 와.
예, 사과 하나 들고 와야겠다. 예.
예, 앞에 올려놓고 해.
예. 뭐 LG 얘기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예, LG 얘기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작년에도 이게 LG가 지금 괜찮다가 지금 스위패를 당했잖아요. 1, 2, 3 선발 딱 내놓고. 근데 이게 작년에도 LG가 시즌 초반에는 엄청 잘 나갔어요. 예, 엄청 잘 나가다가 이게 부상으로 이제 전력이 조금 이탈하고 요래가지고 마운드에 조금 불안정이 있어서 예, 요렇게 조금 예, LG가 이제 순위를 좀 내려갔었는데 이게 저는 올 시즌에 요즘에 흐름 보면은 솔직히 괜찮아요. 이 팀 타율도 뭐 그렇겠지만 그 LG는 진짜 필요할 때 점수를 내주는 팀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투타 밸런스가 엄청 많이 잘 맞고 예, 제가 좀
너 요즘 LG 경기 안 봤지?
네? 아, 그 세 경기 빼고는, 세 경기 sweep해 말고는 그렇죠.
<laughs> 오케이.
예.
LG가 왜 DTD냐 설명을 하라니까 무슨 소리 합니까 자꾸.
DTD요? DTD 여기 언급해도 돼요?
저기 DTD 적혀 있잖아요 저기.
아니, 주제에 나와 있잖아.
아니 자꾸 왜 주제랑 딴소리랑 왜 내려가는지
아니, 공식
선생님들,
설명하라고요.
방송에서 DTD를 언급을 해도 돼요?
자, 선생님들 진중하세요.
예.
선생님들, 예, 선생님들, 자, 선생님들, 자,
예, 공식 방송에서 DTD 언급을 해? 예. 예. 안 그리고 계속 돌려 말하고 지금 하고 있는데, 예.
불박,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자, 그럼 LG는 그렇고, 그러면 LG하고 롯데, 기아가 요렇게 항상 뭉쳐 다니는 게 요거 우연이라고 생각해요, 본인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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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뭐 우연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엘로끼 엘로끼라고 하는 게 참 저는 뭐 우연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아, 그래요? 그럼 지금 요맘때 요렇게 헤매고 있는 것도 우연이다?
예. 그건 저 그까지는 제가 죄송한 말씀 안 해봐가지고. 예. 정말 죄송한 말씀인데 그까지는 제가 생각을 안 해봐가지고.
근데 DTD가 무슨 뜻인지는 아는 거예요? 그게 나쁜?
다운 팀 다운, 내려갈 팀은 내려간다.
예. 예.
제가 이게 DTD
근데 그거,
그거 왜 설명을 못해요?
때문에
왜? 야, 다 풀어놓고 왜 말을.
예, 그걸 왜 공방에서 못 하죠, 그 이야기를?
왜 설명 못해요?
아, 그 이게 LG 팬분들이 혹시나 좀 예민하실까봐. 예, 그래가지고.
아니에요. 안 예민하세요.
아니 그래서 지금 LG 팬분들이 계속 DTD 뭔지 설명하라고 채팅창에 하고 있잖아요.
예.
아, 예, 예. 예. 그 다운 팀 다운. 예, 그 얘기 설명 다.
저기요, 선생님, 왜 앞에는 다운이고 뒤에는 다운이에요?
예? 다운 팀 다운. 아, 왜 웃으세요?
아이, 진짜.
아, 왜 웃으세요? 예, 왜?
다운 팀 다운이에요? 다운 팀 다운이에요?
다운 팀 다운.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우리가 불밤매가 막내니까 재밌어서 예,
예.
예, 놀리는 게
장난치는 거니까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재밌어서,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타격감이 있네요.
아니, 이게 뭐 과학인지 뭔지는 일단 뭐 우연의 일치 아니겠습니까?
그만해 임마. 아이 진짜.
예, 우연의 일치 아니겠습니까?
예, 예, 선생님.
찾아와 그럼 찾아와 그걸.
예, 선생님. 예, 예, 선생님. 예, 알겠습니다.
찾아오셨어요?
예, 선생님.
오.
자, 그 다음은 철이 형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신비의 엘로끼는 일단 붙여놓으면 재밌어. 기본적으로 <laughs> 붙여주면 재밌고 이건 약간 좀 괜한 드립일 수 있는데 작년에도 이제 LG가 8연승 했다가 8연패.
아, 그거를 언급해,
올해도 8연승 했다가 이제 약간 흥행을 위해서라도 예.
지는 게 맞다.
8연패를 해야 된다?
8연패를 해야 된다.
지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굳이 예.
아.
아, 잘 빠져나가. 너무 좋았다니.
방법이긴 한데 또 굳이 그럴 필요는 있나 싶기도 하고 그리고 엘로끼가 진짜로 동시에 같이 지냐? 제가 올 시즌 찾아봤거든요. 딱 4번 있었어요. 딱 4번. 근데 이제 4월 4일 날 처음으로 세 팀이 동시에 지고 4월 19일, 그다음에 5월 4일, 5월 5일 이렇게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이 시기가 오면 조금씩 이제 좀 문제가 생기는구나. 그리고 2011년도 LG는 리그에서 가장 먼저 30승을 찍고도 가을 야구를 못 갔던. 아니 과학이에요, 진짜 이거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근데 이걸 왜 그러냐, 왜 내려가냐. 근데 아무래도 인기 팀들이라 팬들이 많을 수밖에 없고 팬들이 많으니까 오늘 보는 경기가 재밌어야 돼.
아, 이게 팩트지.
그러니까 내일이나 모레는 생각 못하고 있는 자원들은 다 써. 근데 depth가 두꺼운 팀이 우리나라에 몇 팀이나 이래. 그게 좀 문제가 아닐까. 자, 기아도 그렇고 롯데도 그렇고 LG도 그렇고 이제 몇몇 중간중간에 신인들이 나오고 잘해준 선수들이 있었는데 급하게 급하게 쓰다 보니까 올 시즌도 포장하는 거 맞아요, 여러분들. 예, 포장하는 거 맞는데 정우영 선수 같은 경우에도 올 시즌 너무 잘하다 보니까 지금 이닝 소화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런 선수들이 앞으로 꾸준하게 10년 정도를 LG 마운드 책임을 져야 되는데 올 시즌 끝으로 만약에 안 좋은 모습이 생긴다 이러면 좀 야구 팬으로서 좀 기분이 좀 나쁠 것 같아서.
확실히 LG에 대해서 관심이 많어. 확실히 LG에 대해서
아니, 포장 엄청 잘하시네.
전문가인데요?
확실히 관심이 많어. 아, 잘하고 있어.
저 정도면
아니,
우리 두산
전문가인데요?
말을 잘 돌리시네, 말을 잘 돌리셔.
화이팅! 좋다.
갤러리에서도 말이
형이 하고 싶은 얘기
예.
많죠?
잘한다. 나이스.
이걸 좀 해야겠습니다.
좋다.
예, 직설적이라가지고.
좋다, 좋다. 잘한다.
예.
잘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엘롯기 과학을 우리 체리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솔직하게 잘 모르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럴 수 있어요.
좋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네, 잘 모르겠는데,
그게 맞아요.
맞죠, 맞죠. 예.
잘 모르겠는데 이제 이번 주 6연전 어떤 팀이랑 할지 한번 찾아봤어요.
맞습니다.
네.
네.
그랬더니 LG는 키움이랑 한화. 아, 또 떨어지겠구나.
누가요?
에이, LG요.
우리가요?
아, 네.
아.
야자라리시네?
야.
아, 아니요.
되게 나긋나긋하게 밟아.
예.
날카로워.
다음 주
<laughs>
진짜예요?
화요일 그 LG가 선발 로테가 4, 5 옵션
날카로워.
하지마, 하지마!
나오거든요. 사실상 키움에게 2패는 좀 유력하단 말이야.
최현태야! 하지마!
야자라리시네.
맞는 말입니다.
야자라리시네.
기아도 찾아보니까 또
예.
야자라리시네.
두산이랑 SK랑 하더라고요. 아주 막강한 팀이라. 그래서 아, 기아도 힘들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이제 롯데는 또 다행히도 KT랑 삼성 라이온즈랑 하더라고요.
롯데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꿀빠네.
이게 혈전입니다.
어.
<laughs> 꿀 빠는 게 아니라
아니 원래 형 원래 아니
이게 비슷비슷한 애들끼리 있잖아요.
이게 원래 족밥 더비가 제일 힘들어요.
롯데 만나잖아요.
예, 이거는 그거 프리미어리그 강등권 더비랑 거의 비슷한 거라서 이게 제 PT는 혈전이죠 이거.
롯데 만나면 삼성 라이온즈 똑같습니다 진짜. 예. 예. 예.
엄대 엄이야.
예. 아무도 몰라요 이건.
안 끝나 거기.
안 끝나.
그래서 좀 이번 주도 쉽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죄송합니다.
예.
아, 아닙니다. 제가 지금 진짜 야구보다는 확실히 여자 BJ가 이 영향력이 세다라고 느낀 게 LG
이 형 서운하다 지금. 서운하다.
솔직히
팬들이 체리님 얘기가 맞대.
맞아. 안
근데 좀 솔직히 좀 그랬어요.
아, 근데 저도 이거
와, 나 진짜 대단한 애들이다.
예전에 제가 LG 이야기 좀 강하게 했을 때 채팅창 헬파티 나서 저 멘탈 터졌거든요.
저도 이 DTD 때문에 이 돌려 말한다고 심각할
나한테 형님 저 어떡합니까? 형님 저 어떡합니까?
그 다음에 불방망이 발악 사건 때
뻔했다.
그래.
난리 났었죠.
어.
근데 오늘 와 채팅창 좀 속상하네요. 예.
심지어는 LG가 연패에 빠질 것 같다고, LG가 힘들 것 같다고 타팀 편파 BJ가 얘기하는데 그렇죠, 맞지요.
예. 나는 이 유니폼 입었다는 거 말만 하면 난리 나고. 진짜. 아, 정말.
와 이게 이래 될 수가 있구나.
예.
그래요. 그래서 지금 우리 체리님은 과거의 어떤 그러한 부분까지는 상세하게는 사실은 잘 모르겠으나 오히려 그래서 이번 주에 스케줄을 알아봤더니 쉽지 않은 대진들이 좀 있더라.
네.
그래서 좀 당분간 어렵지 않겠느냐라는 전문가스러운 얘기를 해주셨어요. 저 들으면서 감동받았잖아요. 아, 이 친구 준비 참 잘하는구나.
저도 지금 눈물이
이
이
약간 고였어요.
형도 와
친구가 준비 정말 잘하는구나.
요즘
방송에 최적합화가 돼 있는 친구구나.
우두머리 물소야 이
그런,
최고의 캐스터세요.
형도.
우두머리 물소네.
아, 예.
무슨 말이 물써?
원래 물소 중에서는요, 그 우두머리가 한 명씩 있거든요.
워터카우?
우두머리세요.
Head buffalo.
네,
예비 열혈, 예비 열혈이야, 예비 열혈.
우두머리세요. 예.
왜 대가리라 그러지 왜? 뭐 거의 그 수준인데 왜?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다음 우리 서정민 코치 또 이게 열변을 토할 시간입니다.
근데 사실 뭐 엘로끼는 문제는 딱 하나입니다. 일단 간땡이 쳐부었습니다.
예?
선수들이.
뭐라고요?
간땡이가 쳐부었어요.
얘 왜 이래?
아, 예.
방송 터뜨리고 왜 이래?
얘 좀 아까 사실은 방송 사고 났어. 근데 내가 지금 말 안 한 거야.
그래, 나도 들었어.
아, 진짜.
내가 이 마이크에 들어갔거든. 근데 내가 지금 모른 척하고 해봐, 해봐.
그 왜 그러냐면 일단은 저 솔직히 연봉도 많이 받고 팬도 많잖아요.
사람 아니야.
팬도 많고 그렇다 보니까 구단에서는 이 베테랑 선수들한테 의존을 할 수밖에 없어요. 팬이 많고 거기에 만족을 시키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름값 있고 그런 선수들을 위주로 써야 되는데 또 그런 선수들은 또 간절하게 또 플레이를 안 해요. 어떻게 보면. 어찌 보면 저는 그냥 이 LG랑 롯데, 기아 그 근본부터가 전 잘못됐다 생각합니다. 저는.
근본이요?
갑자기 근본 드립이 나와.
아니요.
얘가 얘기했던 거랑 다른 게 뭡니까?
아니, 뭐야?
아니 잠시 제 이야기 들어보세요.
아니 내가 얘기했던 거랑 다른 게 뭔데?
바뀌어야 돼요. 바뀌어야 돼요. 이거는 KBO 리그를 위해서도 바뀌어야 돼요. 이런 거. 계속 우리가 팬들한테 끌려다닐 게 아니라 구단은 야구를 잘해서 인기가 많아져야 되는 구단이잖아요. 맞잖아요. 근데 그냥 LG, 롯데, 기아 팬 그 팜을 이용해가지고 그럼 저는 그거를 그냥 이용해서 장사하는 구단이라 생각합니다. 예, 야구는 야구를 잘해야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뭐 고소하십시오.
아니, 왜 이러세요?
뭐야? 왜 저래?
막 나가.
여자친구랑 헤어졌어 오늘?
아,
왜 이러세요?
왜 이래?
고소해!
야, 너 들어오기 전에 술 먹었니?
아, 왜 저래?
왜 이러세요?
사실은 저는 마음이 이해가 돼요. 예, 마음이 이해가 되기 때문에 일단 뭐 이따 저도 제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저는 우리 서코치의 얘기가 충분히 이해가 되고 또 롯데 팬 여러분들의 심정 또한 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아, 맞습니다. 예, 정확한 이야기입니다.
네. 자, 그리고 사실은 이 친구한테는 별로 마이크를 넘기고 싶지 않아요. 얘네는 왜냐하면 왜 때만 되면 저럴까 이해를 못할 거예요. 뭐 당해봤어 이런 거를, 뭐 느낌이 있어 이해는 못하겠지만 얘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그거 인정, 그거 인정.
뭐 어떻게 봐요?
그래서 근 수년간 이 과학 이론이 정말 정설인가에 대해서 약간의 분석을 해봤는데 세 팀의 공통점이 하나씩 있습니다. 시즌 20게임까지는 어느 팀 부럽지 않게 플랜 A만 가지고 투타 무적의 경기를 펼치고 그 투타 무적의 20경기 5월 초까지 흘러가다가 누구 하나가 부상이 나요. 그럼 이제 거기에 구멍이 나죠. 그럼 그 구멍을 누굴 메우기 위해서 온갖 방법이 동원이 됩니다.
그러다가 로테이션 없이 야수들이 쭉 흘러서 7월, 8월 되면 이제 알아서 로테이션이 없었기 때문에 뛰었던 선수들이 체력적인 부담을 느끼면서 순위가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현상을 좀 발견을 했습니다.
정답이에요. 진짜.
솔직히 뭘 하겠습니까? 솔직히.
이해를 못할 거예요.
예.
지캐나 두산 팬분들은 왜 저때 되면 쟤들은 뭐 약속하나?
이해는 안 돼.
뭐 이럴 거야. 예.
이해는 안 돼.
근데 지금 채팅창에 뭐라 그랬는 줄 아세요? 두산은 5월만 되면 올라간대. <laughs> 두산은 거꾸로 5월만 되면 올라간대.
좋은 반등 포인트가 있지요.
예. 자, 글쎄요. 올라가 봤어야 내려가는 걸 알 텐데 그래도 한번 물어는 볼게요.
아,
아, 나 뭐 이런 얘기도 되나 모르겠네.
그냥 때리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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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이런 얘기도 되나 모르겠네.
그냥 때리네.
아, 이게 테디 스타일 아니야.
아, 맞아요.
이게 테디 스타일 아니야.
맞죠, 맞죠.
나 고스란히 한번 해보는 거야. 뭐 올라간 적이 없으니까 내려가는 건 모르겠지만 뭐 한번 얘기해봐요.
아니 뭐 건강한데 뭐 그게 문제입니까?
아니, 맞아요.
건강하게만
예, 뭐
야구는 건강한 게 최고예요.
야구해다오.
건강해야지.
고소해, 고소해, 고소해.
건강하게 살아보다 보면 예, 언젠간 좋은 날 오지 않겠습니까?
예, 야구는 건강한 게 최고예요.
예. <laughs> 저도 이제 뭐 이래저래 해서 세 팀들의 어떤 공통점들을 좀 찾아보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해봤는데요. 참 재밌는 기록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최근 5년간의 그 팀들의 승률을 정렬을 해봤어요. 정말 귀신같이 세 팀이 붙어 있습니다.
와.
5위부터 7위까지. 그래서 제가 이거를 7년으로 다시 한번 늘려봤어요. 최근 7년.
와.
역시 붙어 있습니다.
우와.
6위부터 8위까지. 예, 그래서 지금 지캐가 갑자기 예, 월별 승률을 얘기를 했는데 최근 5년간 3월에서 4월의 승률을 보니까 역시 붙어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야, 이거는 참, 예,
이건 과학이네요.
형 논문 하나 써, 형 논문 하나 써 이거.
진짜 과학이네요. 이건 진짜 한번,
네이처지에 올리자 우리.
이거 올려, 올려.
예, 진짜 한번.
이 토요 미스테리 극장이 나가겠다.
아, 딱 붙어 있네. 소름이 돋았다니까. 아니, 그래도 기아는 최근에 잘했잖아요. 그래서 기아는 좀 따로 있겠지 했는데 딱 붙어 있는 거야. 최근 5년으로 해보니까. 그래서 깜짝 놀랬고, 일단은 저는 세 팀들의 올 시즌을 보면 역시 저는 세 팀의 색깔이 좀, 그러니까 투타 밸런스가 좀 약한 팀들이다. 예, 그러다 보니까 up down이 저는 굉장히 심하다고 생각을 해요. 예, 일단 롯데 그리고 기아 하면 최근에 역시 방망이의 팀들이고, 예, LG 하면 투수 쪽의 팀이고, 그래서 이게 아다리가 좀 up down이 심하기 때문에 뭔가 팬들의 좀 놀릴 만한 부분들도 많이 나오고, 예, 그런 좀 공통점이 좀 있지 않나, 예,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예. 맞습니다.
예.
저는 지금 많은 분들이 다 좋은 얘기 해주시고 정확한 지적들 많이 해주셨는데 몇 가지로 정리를 했어요. 첫 번째, 많은 분들이 얘기해 주셨던 것처럼 이 세 팀의 공통점, depth가 얇아요.
아, 그거 맞습니다.
두 번째, 저는 사실 이게 더 크다고 봐요. 세 팀 모두 공통적으로 분위기를 너무 많이 타는 팀이에요.
맞아요.
맞아, 연승
좋을 때는 LA 다저스랑 보스턴 레드삭스랑 합친 팀도 이길 것 같아. 좋을 때는, 얘네들 좋을 때는. 근데 분위기 안 좋을 때는 어디 동네 리틀 야구단 6명이서 예, 그 내기하고 있는데 가갖고 해도 1선발, 2선발, 3선발 내보내도 질 것 같은 팀들이 이 세 팀이에요.
어마무시해요.
맞습니다.
또 하나 문제가 뭐냐 하면, 또 하나는 뭐냐 하면, 그러다 보니까 관심들이 많고 팬 여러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사실은 팬 여러분들의 여론의 동향 이런 거에도 또 영향을 또 알게 모르게 받는 팀들이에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제 이야기 그 이야기죠.
예. 그래서 줏대 있게 나가려고 하다가도 여론이 만약에 이거 아니래. 그러면 프런트가 나가려고 하다가도 아씨 이게 아닌가 보다 하고 스스로 좀 주눅이 드는 팀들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잦은 변화가 있는 팀들. 감독을 한번 선임해놓고 성적 안 좋아 바꿔, 안 좋아 바꿔, 안 좋아 바꿔, 안 좋아 바꿔. 그럼 이정현을 감독시키지 바꿔 바꿔 이러면서 이런 거 박수 한번 치라고 얘들아. 나이스 하잖아. Good 짜 프로 방송이 아 대박.
2019년 3호 실책.
<laughs> 뭐야?
형 실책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또
네.
아오실제.
하나, 그리고 LG 팬 여러분들 왜 도대체 어린이날 때 두산한테 작살납니까? 이거 여기 정답 다 나왔어요. 왜? LG는 마라톤을 해요. 바보 마라톤을. 자, 리그 딱 시작합니다. 42.195km를 뛰어야 되는데 빵 시작하자마자 100m를 벤
전력 질주.
아, 맞아, 맞아.
존슨 칼루이스보다 더 빨리 뛰어나가요. 아직 갈 길이 41km 남아있어요.
근데 오늘 중모형 멘트가 좀 기네요. 체리님한테 마이크 좀 넘겨주세요.
우리 달봉이 치킨님 모시면 퀵뷰 한 장씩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드립니다. 저도 드릴게요.
아니 밑에 왜 나는 또 왜 사과해야 됩니까 이거?
헬파티네.
갑자기 나는 또 왜 사과해야 돼요?
다 받아들일게.
<laughs>
다 받아들일게. 그러다 보니까 한 달 딱 지나고 그 얇은 depth가 다 지칠 때쯤 되면 꼭 두산이랑 붙어요.
그렇지. 맞아.
그러면 두산은 오히려 그 전까지 로테이션으로 관리할 선수들 관리해 주다가 LG는 딱 주전 정해놓고 그 선수들만 계속 쓰고 있는데 붙으니 힘도 떨어져,
매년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기본기도 떨어져. 네.
맞아, 진짜.
그래서 저는 희한하지도 않아요. 엘로키가 이 난리치는 게 전 전혀 이상하지 않고.
당연한 것 같아요.
예.
네, 좀 재밌는 게 아까 최근 5년간 초반에 누가 제일 잘했나 봤더니 LG가 압도적이네요. 세 팀 중에서 예, 3월, 4월 승률이 두산, SK, LG 순이고요.
압도예요. 아, 우리는 압도예요.
최근 5년간. 예. 롯데랑 기아는 6위, 7위. 예, 이 세 팀 중에서는 초반 스퍼트가
그래서 L 로끼네, L.
그래서 LG가
그래서 있네.
L 로끼야.
예.
치고 달리다가 떨어져야 완성이 돼. <laughs> 마지막 그림은 항상 LG.
압도적이네요. 예. 초반 페이스가.
<laughs> 예.
근데 이게 웃을 일이 아니에요. 이거 구단에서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될 문제예요. 왜? 이거를 10년 가까이 반복을 하고 있는데 맨날 똑같다라는 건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예요.
맞아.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그거를 팬들이 뭐 올해 잘하고 반짝 잘하고 이걸 원하는 게 아니라
진지하게.
맞습니다. 예.
적어도 좀 이렇게 변화되는 모습이 있어야 될 거잖아요. 근데 그걸 원하시는 거죠. 롯데도 마찬가지고 기아도 마찬가지고.
맞습니다. 아휴.
채팅창에서 제가 뭘 하나 봤어요. 늙으면 말이 많아진대요.
아, 선 넘었어.
<laughs> 오늘 형이 다 받아줄게.
선 넘네. 선 넘네.
오늘 형이 기분 좋으니까 다 받아줄게.
31 퀵뷰다.
아, 형이 다 받아줄게. 자! 제닉스와 함께하는 아프리카TV 최고의 야구 매거진 야자타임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